돼지갈비를 찜용으로 한 팩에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킬로그램을 약 이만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준비한 돼지갈비는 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주세요. 약 한 시간 정도 담가 놓으시고요. 삼십 분 정도 지나면 물을 한번 갈아주세요. 돼지갈비찜의 맛을 내는 핵심 재료로 양조간장이 필요하고요. 맛술을 꼭 준비해주세요. 설탕은 되도록 풍미가 있는 흑설탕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절대 빼먹어선 안 되는 재료로 이 표고버섯을 꼭 준비해주세요. 갈비찜에 숨어있는 실세는 바로 표고버섯입니다. 돼지갈비의 핏물을 빼는 동안 부재료를 손질해주세요. 무를 삼분의 일 개, 약 사백 그램 정도를 준비해서 계란 정도의 크기로 잘라주세요. 무 대신에 감자나 고구마를 넣으셔도 되지만 되도록이면 무로 준비해주세요. 잘라놓은 무의 모서리 부분은 부스러지지 않도록 돌려깎기 해주세요. 당근 한 개를 준비해서 무와 비슷한 크기로 자른 후에 당근 역시도 모서리 부분은 부스러지지 않도록 돌려 깎아주세요. 잘 먹지 않는 당근을 꼭 넣어야 되나 생각하실 수 있지만 찜 요리에 들어간 달큰한 당근의 맛은 그 저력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갈비찜 맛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표고버섯은 다섯 개 혹은 그 이상을 준비하셔서 밑둥을 제거하신 후에 갓 부분을 젖은 타올로 살짝 닦아주세요. 갈비찜을 알차게 먹는 방법은 고기보다 맛있는 표고버섯을 노려서 집중 공략해야 됩니다. 시작하자마자 한 개를 먼저 드시고 눈치껏 한두 개를 더 드세요. 대파는 두 대를 준비해서 큼직하게 어썰어주세요. 꽈리고추를 열다섯 개 준비해서 반으로 잘라주세요. 꽈리고추의 식감과 고추향이 갈비찜의 맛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꽈리고추 대신 매콤한 청양고추 세 개 정도를 준비하시거나 풋고추를 네다섯 개 정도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홍고추 한 개를 준비해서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이 녀석은 냉장고에서 저를 한없이 기다리다가 마음의 병이 생겨 이렇게 시들었지만 여러분들은 싱싱한 홍고추를 사용하시고요. 없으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깐마늘을 열 알 준비해주세요. 깔끔하게 보기 좋은 갈비찜을 만들기 위해서 깐마늘을 사용할 겁니다. 깐마늘 대신에 다진 마늘 두 스푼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갈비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서 계량컵을 준비해주세요. 양조간장이나 진간장을 준비한 고기 무게의 십분의 일을 넣어주세요. 예를 들어 고기를 일 킬로그램 준비하셨으면 간장은 백 밀리리터를 준비해주세요. 이번에 준비한 고기가 약 일 점 팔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간장을 백팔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맛술은 간장과 동량을 넣어주세요. 간장을 백팔십 밀리리터 넣었으면 맛술 역시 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어주세요. 흑설탕 또는 설탕을 넣으실 때는 간장을 계량했던 컵에다가 간장 양의 반을 넣어주세요. 간장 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었기 때문에 계량컵에 구십 밀리리터의 선까지만 설탕을 채워서 넣어주세요. 이제 이 양념장에 생강즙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 생강즙 대신에 생강가루나 생강청을 한 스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놀랍게도 양념장은 다 만들어졌습니다. 설탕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세요.
한 시간 정도 물에 담가서 핏물을 뺀 돼지갈비는 불필요한 지방과 근막을 잘라내주세요. 지방을 충분히 제거하면 갈비찜 특유의 기름진 느끼함이 줄어들어서 한결 맛있는 갈비찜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손질한 돼지갈비는 끓는 물에 담가서 데쳐주세요. 살짝 데치면 고기 표면에 남아있는 불순물과 핏물을 한 번 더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고기의 신선도가 떨어지거나 고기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은 물에 소주 한 컵을 넣고 데쳐주세요. 물이 끓어오르면서 불순물 거품이 생기는데요. 물이 다시 끓어오르고 난 후 삼 분간 데쳐주세요. 삼 분간 데친 갈비는 바로 찬물에 헹궈주세요. 이렇게 고기 표면에 붙어있는 불순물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내 몸이다 생각하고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꼼꼼하게 씻은 후에는 체에 받쳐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정성 들여서 손질을 끝낸 돼지갈비는 냄비에 담아주세요. 이제 준비해놨던 양념장을 모두 다 냄비에 부어주세요. 고기가 완전히 잠길 때까지 물 이 리터를 부어주시고요. 냄비의 모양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물량의 차이가 나는 것은 괜찮습니다. 고기만 완전히 잠길 수 있게 부어주세요. 양념이 끓어오르면 몽글몽글한 중불에서 사십 분 동안 끓여주세요. 불순물 거품이 올라오면 중간중간 걷어내주세요. 이렇게 오랫동안 끓여야 고기의 육질이 연하고 부드러워집니다. 사십 분 동안 끓인 후에는 준비해놨던 무와 당근을 넣어주시고요. 갈비찜의 실세인 표고버섯도 넣어주세요. 이때 깐마늘 열 알도 같이 넣어주세요. 이건 건고추인데요. 건고추의 칼칼한 맛이 갈비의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건고추 두 개를 찢어서 넣어주시고요. 없을 경우에는 후춧가루를 이분의 일 작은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 불세기는 계속해서 중불로 유지하고 삼십 분 동안 더 끓여주세요. 이때 십 분 간격으로 위아래를 뒤집어줘서 골고루 양념이 배일 수 있게 해주세요. 삼십 분이 지난 후에 무와 당근이 익고 양념이 어느 정도 졸아들었을 때 불세기를 강불로 조절한 후에 약 오 분 정도 졸여주세요. 무와 당근 등 부재료가 부서지지 않도록 주걱으로 뒤섞지 말고 양념장을 위에 뿌리면서 졸여주세요. 약 오 분 정도 졸여서 윤기도 나고 국물이 자박해지면 준비해 놓았던 고추와 대파를 모두 다 넣고 잘 섞어주세요. 약 일 분 정도 섞어서 졸인 후에는 불을 꺼주세요. 이제 여기에 참기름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 혹시 남아있을지 모르는 고기 잡내까지 잡아주고 고소함을 올려줄 겁니다. 통깨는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재료들이 부스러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잘 섞어주시면 정말 맛있는 돼지갈비찜이 완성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도 소갈비찜 못지않게 맛있는 돼지갈비찜. 명절뿐 아니라 평소에도 부담없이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생각보다 만드는 과정은 간단하니까 꼭 한번 만들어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